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아, 지금 저희 오빠가 빨리 오라 그래서 제가 왔는데, 자, 동네 오빠가 지금 이 상추를 이제 다 뽑아 버린다고 해서 제가 <laughs> 상추를 뽑으러 왔어요. 지금 이렇게 쫑대를 섰죠, 여러분. 쫑대. 요거는 나물로 무쳐 먹을 거예요. 이렇게 쫑대 선 거. 이게 나물, 이게 사, 상추, 상추나물 맛있는 거 알죠, 여러분? 묵나물도 만드는 거. 제가 만드는 거 올렸죠, 영상. 자, 보세요. 이렇게 쫑대가 다 올라왔어요. 상추들이 쫑대가 올라왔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쫑대가 올라와서 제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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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갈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 쫑대가 올라온 것들을 다 이렇게 잘라가서 이제 나물도 하고 다 할 거거든요. 이렇게 쫑대가 올라오고 또 쫑대가 올라오지 않은 또 쫑대가 올라오지 않은 이것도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쫑대 많이 올라왔는데 올라오지 않은 거나 올라오려고 지금 하고 있고, 아, 먹지를 않아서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시골은. 그래서 서로 나눠 먹어도 집집마다 없는 집이 없기 때문에 아, 다 소비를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 진짜 안, 안타까워요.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하는 날 이거 보세요. 이 상추 갖다가 아, 맛있게 된장쌈 해가지고 풋고추 따다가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여러분. 자, 제가 이제 이 상추를 또 다 뽑을 거예요. 전부 다 뽑아서 이걸 뽑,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뽑아서 이제 오빠가 다시 씨를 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딸 거예요. 이렇게 뽑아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뽑았죠, 여러분. 뽑아서 여기를 잘라요. 이렇게 잘라서 요거를 이제 제가 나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나물로, 묵나물로도 저희가 다 이제 묵나물로도 쓰고, 또 여기서 이쁜 것들은 이렇게 아직 어린 것들은 상추쌈으로 오늘 손님에게 드려야겠어요. 요게 얼마나 이뻐요. 요게 이렇게 상추쌈으로 이렇게 요건 상추쌈으로 손님들께 드려야겠어요. 자, 여러분 상추의 효능은 제가 다 영상에, 제 거 영상에 다 올려드렸죠. 그래서 상추를 이제 나물로 푼, 풋것도 삶아서 그대로 무쳐서 드셔도 맛있고요. 삶아서 묵나물 아시죠? 묵나물이라는 게 뭔게 또 모른다고 또 저한테 영상으로 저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묵나물은요 여러분, 이거를 살짝 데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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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서 이걸 말리는 거예요. 말려놨다가 겨울에 묵나물로 드시면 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 쫑대가 올라왔다고 다 버리지 마시고 그거를 나물로 활용해서 쓰시면 여러분 이게 겨울에 나물로 굉장히 좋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아요. 쌉싸름한 나물이 오히려 더 맛있고 건강한 거거든요, 여러분. 자, 이 상추를 여러분, 저도 지금 이제 막 쫑대 난 거 이거 다 뽑고 여기다 다시 또 상추를 심는다고 하니까 다 뽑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시골에 사시면 서로 나눠서 이거 다 여러분들이 옆에 계시면 함께 먹어야 될 상추들인데 혼자 사는 어? 어, 저희 지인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가 이렇게 많이 심어서 글쎄 다 먹지도 못했고 옆에도 줬는데도 이렇게 집집마다 없는 집이 없다 보니까 이게 그냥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자, 여러분 이제 함께 하는 날 그때는 이제 남는 게 없겠죠, 여러분. 자, 우리가 이제 요거 보세요. 이렇게. 자, 풀은 다 뽑아놨네요. 오빠가 다 풀은 이렇게 다 뽑아놨어요. 그래서 풀도 없게끔 싹 뽑아놔서 제가 이제 이제 상추를 딸게요, 여러분. 자, 쫑대 온 거를, 쫑대 올라온 거를 한번 찍어, 찍어 놓고 마무리 짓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보일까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